이용욱 TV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이십오일입니다. 밴쿠버 부동산 시장의 거센 파도를 지키는 여러분의 등대지기 인사드립니다. 밴쿠버 현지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시는 유학생 및 근로자 여러분, 그리고 멀리 고국에서 이 방송을 지켜봐 주시는 동포 여러분, 오늘 하루는 또 어떻게들 마무리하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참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밴쿠버의 날씨는 흐립니다. 비라도 좀 오길 기대하고 있는데요. 비는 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비 많은 밴쿠버에 비를 기다려보기는 또 처음입니다. 산불도 좀 진화도 하고 공기 정화도 할 겸 비가 좀 오기를 기대하는데 아직 비는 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아침에 좀 일정들이 좀 있었고요. 어, 캐나다 소식은 아니고 미국 연준의 심포지엄 소식입니다. 아, 연준이 지금 잭슨홀 미팅이라고 하죠. 어, 그것 때문에 오늘 그 주요 언론사들이 많이 에, 초점을 그쪽에 두고 있었는데, 어, 오늘 Jerome Powell 의장의 발표 연설 기자회견을 보니까 아, 그대로입니다. 아, 오늘 제목으로 잡은 음, 개가 짖어도 기차는 달린다, 이런 식입니다. 물가 잡기 위해서 계속 긴축 정책을 이어나갈 것이고 기준금리 인상 기조는 계속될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뭐 이를 두고 일부에서는 뭐, 어, 좀 비둘기적, 어, 비둘기파적, 어, 메시지가 나왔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고, 또는 아주 매파적, 어, 발언을 이어갔다라고 해석하는 분이 있는데, 듣기에 따라서 같은 말을 듣고서도 듣기에 따라서 해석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아주 강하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아, 이분이 변호사 출신입니다. 아, 사실 연준은 그 아이비리그 출신 경제학 박사 아니면 사실 웬만하면 뭐 기뚱도 안 차는 편인데, 이분이 변호사 출신인데도 불구하고 연준 의장까지 되셨잖아요. 예, 특별한 화술, 기자회견 같은 거 하는 거 보면요, 아, 상당히 그 말하고 답하기, 그러니까 언변이 좋으십니다.
특히 이분은 또 천구백오십삼 년생입니다. 어, 뱀띠입니다. 그래서 화술이 뛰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핵심적인 말을 전달할 때도 강한 톤도 아주 부드럽게 전달하는 어떤 그런 어떤, 어, 재질이, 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Tiff Macklem 총재, 우리 그 캐나다 중앙은행 총재는, 어, 천구백육십일 년 소띠잖아요. 좀 묵묵하게, 에, 곧이곧대로 하는, 성실하게 하는 타입인 것 같고요. 이렇게 뭐랄까 좀 이렇게 미사여구는 별로, 어, 드러내지 않는데, 어, 오늘 그 연준 Jerome Powell 의장의, 에, 연설을 들으면서 이런 표현이 나왔어요. 우리말로 하면, 어, 구름 낀 하늘 아래 별을 보며 어, 길을 찾는 것 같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상당히 서정적인 표현 아닙니까? 아, 이 변호사 출신 legal mind를 가진 이 법학도들은, 어, 상당히 좀 이렇게 미사여구가 좀 뛰어난, 화술이 뛰어난 것 같아요. 어법도 그렇습니다. 반면에 경제학을 전공한 Tiff Macklem 캐나다 중앙은행 총재는 결론부터 딱 얘기하고 아주 직관적이죠. 네, 그런 거하고 좀 많이 차가 납니다. 이게 뭐 띠의 차인가요? 어, Jerome Powell 의장은 뱀띠 변호사 출신이고, 어, Tiff Macklem 캐나다 중앙은행 총재는 에, 소띠 경제학 박사 출신이고, 이런 차가 있는 걸까요? 예, 아무튼 뭐 개인적인 해석입니다. 이걸 가지고 또 뭐, 어, 왈가왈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재밌자고 하는 거니까. 오늘 발표면 좀 살펴볼 텐데요. 어, 확실했습니다. 뉘앙스는, 아, 정확했고요. 그리고 그 발표문상으로 볼 때 구월에 미국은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추가로 금리를 인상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말 가기 전에 한 차례 더 올려서, 음, 아마 육 퍼센트대의 기준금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국경을 맞대고 있는 캐나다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구월 육일로 예정된 캐나다 중앙은행의 금융정책회의 발표에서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릴 것이 거의 확실시 됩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동결하고 연말까지 지켜보자는 그런 주장들 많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으로는 좀 선제적으로 움직여야 된다. 왜냐하면 또 동결을 한다 그러면 시장에 잘못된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 실패를 한 적이 있죠. 올 봄에 조건부 동결했다가 크게 낭패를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럴 것 같지 않고요. 어, 구월 육일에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추가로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방송에서 여러 어, 지적들을 했었죠. 어, 캐나다의 주택 정책에 어, 근간이 실종된 듯한 그런 분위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아, 오늘 어, 구독자 한 분께서도 어, 댓글에 올려주셨는데 인구가 너무 많이 들어온다라고 이제 지적을 하셨죠. 예, 수용 가능한지의 여부는 좀 떠나서, 그러니까 한 해 오십만 명씩 해서 어, 삼 년간 백오십만 명이 들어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 육십 퍼센트가 아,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그러니까 temporary worker예요. 임시직 근로자입니다. 이분들이 살면서 다시 영주권을 얻고 어, 취업비자에서 이제 영주권을 얻게 되는 그런 절차를 밟게 되겠지만, 이분들이 들어오고 나서 어, 노동력 보강은 충분히 됩니다. 그런데 특정 직업군은 여전히 부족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주택 구조, 어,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이 없으니까 렌트 시장으로 가게 되고요. 또 집을 살 수 있는 여유가 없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의 고금리에서 집을 산다는 건 사실 무리입니다. 처음 캐나다에 와서 어, 잡 하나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 은행에서 융자를 내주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빼고 유학생들, 최근에 이제 음, 만만한 게 이제 그렇다고 뭐 흔히 뭐, 예, 쉬운 뭐 그렇다고 얘기하죠. 유학생들의 이제 인구가 너무 많아서 렌트 시장이 어렵다. 그래서 그걸 좀 잠재우기 위해서 에, 렌트를 한도를 이제 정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한 팔십만 명 들어와 있는데 이걸, 어, 목표치인 한 오십만 명이 되려면 줄여야 되는데 지금 들어와 있는 사람은 어떡할 거예요? 예, 그렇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 유학생들 받아들이는 거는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미봉책이라는 겁니다. 과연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 그건 좀, 어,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영주권으로 들어온 사람들도 집을 못 사는 형편이고, 어, 해외 근로자들도 웬만하면 집을 못 사는 형편이잖아요. 그럼 집을 누가 사느냐? 실소유자 중심으로, 어, 사게 되는데, 에, 주택 정책상, 어, 렌탈 하우스, 그러니까 임대주택도 많이 지어야 되고 또 집을 살 수 있게끔 건축을 많이 해야 되는데, 어제 뉴스에서도 말, 어제, 어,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착공 물량이 줄었습니다. 이런 고금리 상태에서 개발사에서도 큰 이득이 없지요. 그래서 착공 물량도 줄어들고 집은 없고 수요는 늘어나고 이게 좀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캐나다 이민 정책이 에, 문제가 있다라는 지적이 이제 보수층, 보수 흔히 말하는 보수의 심리를 자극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연방 보수당, 보수당에서는 이제 자유당 공격하는데 끊임없이 공격을 하고 있고요. 어, 저스틴 트루도 어, 총리도 뭐 문제점은 알고 있지만 뾰족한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토지도 개발하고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건 또 각 지방자치단체의 소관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민정책의 변화, 또 그리고 인구정책의 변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뾰족한 수가 없어 보입니다, 당분간은. 그런데 어, 이게 사실 주택 문제가 제일 큰 것은 특정 지역으로 너무 많이 몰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밴쿠버, 토론토 예, 이쪽으로 거의 뭐 절반 이상이 다 그렇게 몰리잖아요. 근데 다행히 최근에는 이제 캘거리 쪽으로 많이 이주를 한다는 것도 어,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캘거리 쪽의 집값은 이 밴쿠버의 뭐 절반 이하 수준이고, 같은 소득이라면 거기 가서 생활하는 것이 충분히 그, 에, 생활 여건이나 이런 질에서, 삶의 질에서 좀 높아지니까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기후 문제 때문에, 살아가는 기후 문제 때문에 어, 평야 지역에 이제 사스캐추원이나 어, 또는 마니토바 쪽에는 이주를 하셨다가 이제 또 타주로 많이 옮겨 가시잖아요. 그리고 잡을 찾아서 이제 직장을 찾아서 토론토에 많이 갔다가 또 거기에 이제 뭐 거기도 뭐 살을 애는 듯한 겨울 날씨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나라로, 따뜻한 지역으로 많이 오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밴쿠버가 선호도가 높은 것이고요. 근데 이걸 뭐 그래서 산, 산, 차, 어, 찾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서 집값이 더 올라갈 것이다, 이런 기대만 가지고 사는 거는 어, 좀 너무, 예, 이건 뭐 뭐라고 뭐 표현하기도 좀 그러네요. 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역에 집값이 너무 높다든가 아니면 후세들을 생각하지 않는 그런 정책은 좀 하루살이 인생 같지 않, 않나요? 네, 그런 점에서 연방 정부가 좀 더 폭넓은 주택 정책을 좀 마련해야 되는데, 지금 이민부 장관 하다가 갑자기 주택부 장관으로 가는 사람 같은 경우에 글쎄 모르겠습니다. 지금 좀 더 지켜보겠지만 음, 뾰족한 주택 정책이 나올지 예, 지켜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오늘 방송이 제가 월요일과 화요일 방송은 좀 음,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유는 어, 제가 그 조금 그 어, 여행을, 여행이라기보다 아, 예, 아, 일요일 날 떠나서 화요일 날 돌아오는 일정으로 미국을 좀 가야 되기 때문에 어, 두 차례 방송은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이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주택시장의 움직임과 관련해서는 어, 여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래량이 적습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생각보다 좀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구월은 잔인한 달이라고 그렇게 표현한 방송이 있었죠.
음, 좀 지켜보시면 어떤 움직임들이 있을지. 그러니까 구월 육일 날 캐나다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라가고, 물론 그 전에 구월 일일 날 아, 캐나다 국내 총생산 지디피 통계가 나올 텐데 조금, 어, 둔화되거나 완화되는 경우는 있어도, 어, 기준금리 인상을 멈추게 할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월에 있게 될, 어, 여러 가지 경제 상황을 볼 때, 어, 지금, 음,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어려워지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방송을 지켜보시는 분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시지만 경제 상황이 이 어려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지금 현재 뭐 중국 문제도 있고, 예, 미국 또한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각자 도생의 길로 가기 때문에 지금은, 어, 무리해서 투자하는 것은 정말 금물입니다. 이 점 특별히 유의해 주시고요. 제 방송을 지켜보시면서 지금 현재 구독자 수가 이제 천삼십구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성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저 하늘에 반짝이는 별빛도 아름답지만 사랑스런 그대 눈은 더욱 아름다워라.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저 하늘에 반짝이는 별빛도 아름답지만 사랑스런 그대 눈은 더욱 아름다워라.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